예, 안녕하세요. 몸짱 재활 전문 트레이너 동주쌤입니다. 자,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지금 바로 눌러주십시오. 부탁드립니다. 아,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 자, 오늘은 제가 홈트레이닝이나 어, 헬스장에서 운동할 수 있는 어, 이 측면 어깨 운동, 어, 저번 시간에는 여자들 상대로 해서 그 삼 킬로그램짜리 가볍게 했었는데, 오늘은 어깨뽕을 만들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측면 어깨 운동을 깡패 어깨로 만들 수 있는, 어, 키울 수 있는 운동. 자, 팔 킬로그램짜리 덤벨을 가지고 제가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오늘 운동은 덤벨 오버헤드 프레스 운동입니다. 어, 잘 보시고, 어, 따라 하시면 됩니다. 자, 덤벨 있습니다. 자, 먼저, 자, 의자에 앉아서 귀 밑에까지 딱 마주보게 하세요. 덤벨 안쪽이. 그 상태에서, 자, 숨을 후 내쉬면서 올립니다. 자, 이 정도까지. 자, 내리고 들이마시고, 다시 내쉬고 들이마시고, 다시 내쉬고. 자, 내릴 때는 귀 밑에까지 내리시면 돼요. 그리고 이게 아치형 직각으로 올리시면 됩니다. 귀 밑까지, 자, 내려서 힘차게 올려주세요. 후 내리고 다시 후 내리고 들이마시고. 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올릴 때는, 어, 한 속도는, 운동 속도는 한 이 초, 내릴 때는 한 삼 초 정도 이렇게 유지하면서, 어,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제가 호흡법은 얘기했죠. 올라갈 때는 후 숨을 내쉬면서 올라가고, 내릴 때는 자, 숨을 들이마시면서 귀 밑에까지 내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아, 운동 세트는 이거는, 어, 한 세트당 십 회, 오 세트 해가지고 오십 회 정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자분들도 좀 운동 중급자나 상급자이신 분들은, 어, 팔 킬로그램짜리 이 덤벨을 가지고, 어, 어깨, 어, 측면 어깨 운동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깨를 진짜 어깨뽕처럼 빨리 키우고 싶다면 이 덤벨 오버헤드 프레스 운동을 하시면 됩니다. 꾸준하게 영상 보시고 계속 반복해서, 어, 운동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 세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자, 후 내리고, 자, 후 내리고, 자, 후 내리고, 자, 후 내리고, 자, 후. 자, 이런 식으로.
올라갈 때 수직으로 직각 이렇게 올라가셔야 돼요. 이 마주보게 덤벨이 서로 마주보게. 자, 내리고, 자, 올라갈 때 쭉 숨을 후 내쉬면서 올리고 다시 귀 밑에까지 숨 들이마시면서 정지. 예, 다시 후. 이때 올라가서 한 삼 초간 유지하세요. 하나, 둘, 셋 하면서 다시 자, 정지. 자, 여러분들한테 오늘 영상이 어, 측면 어깨 운동, 어깨뽕을 키우고 싶다면 어, 덤벨 오버헤드 프레스 운동법, 어, 정확한 자세, 그 다음에 꿀팁, 그 다음에 효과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보시고 열심히 운동하시고요. 그리고 꾸준하게 어, 측면 어깨 운동 열심히 하셔가지고 어깨뽕을 올리고 우리 남자분들 깡패 어깨 꼭 만드시기 바랍니다. 아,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안 하신 분들은 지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십시오. 어, 그래야 다음 영상 또 제가 건강 좀 좋은 정보를 가지고 와서 올바른 또 어, 운동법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셨죠? 자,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운동 열심히 하시고, 자, 몸짱에 한번 도전해 보세요. 오늘 어깨뽕 측면 어깨 운동이었습니다. 덤벨 오버헤드 프레스. 자, 힘내세요. 화이팅! 저는 물러갑니다, 여러분들.